아침 식사, 혹시 그냥 아무거나 드시나요? 그런데 의사들이 절대 피하는 아침 식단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시리얼과 우유입니다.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혈당 폭탄입니다. 스탠포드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시리얼과 우유를 먹은 사람 중 무려 팔십 퍼센트가 혈당 스파이크를 겪었습니다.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게 되고 결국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. 특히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 중이라면 아침 시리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공복커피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마시는 습관은 위험합니다. 공복커피는 위를 자극해 위염이나 위궤양 위험을 높이고 카페인의 이뇨작용으로 체내 수분을 빼앗습니다. 정 마시고 싶다면 식사 후 디카페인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정제탄수화물입니다. 빵, 떡, 면과 같은 음식은 혈당 지수가 높아 순식간에 혈당을 올립니다. 그러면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되고 혈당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허기가 찾아와 결국 더 먹게 됩니다. 아침 식사는 하루 에너지의 시작입니다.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식단 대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로 바꿔보세요. 여러분의 몸은 바로 반응할 것입니다. 건강은 아침 식탁에서 시작됩니다.